สวัสดีครับ,인디ตลับทุครับ 안녕하세요. 쿠이타이 채널에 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길을 가다가 누군가를 만났을 때 인사를 어떻게 태국어로 하는지 배워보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만나면 안녕하세요라고 질문해야겠죠. 을 어떻게 할까요? 남자는 사와디 크랍, 사와디 크랍. 여자는 사와디 카, 사와디 카. 대답은 어떻게 할까요? 남자는 발음과 성조 모두 똑같습니다. 하지만 여자는 발음을 이성, 즉, 로우 톤으로 발음해야 합니다. 사와디 크랍, 사와디 크랍. 여자는 사와디 카. 사와디카. 그 다음은 우리가 잘 지냈어요 라는 표현을 함께 볼 건데요. 여기에는 두 가지 표현법이 있습니다. 먼저는 사바이디마이, 사바이디마이. 두 번째는 뺀냥아이 반크랍, 뺀냥아이 반크랍. 여자는 뺀냥아이 반크, 뺀냥아이 반크. 그다음에 이제 긍정적인 대답이 있습니다. 네, 잘 지냈어요. 라는 표현으로 사바이디 크랍 사바이디 크랍 여자는 사바이디카 사바이디카 두 번째로는 네, 잘 지냈어요. 영어로는 오케이 음, 오케이 라는 표현으로 꺼디 크랍 꺼디 크랍 여자는 꺼디카 꺼디카 세 번째 긍정적인 대답의 표현으로는 어, 그저 그래요. 어떤 반복되는 인상으로 인해서 뭐 삶이 똑같은 그런 일 때에 표현하는 방법입니다. 러이 러이 캅 러이 러이 크랍 여자는 러이 러이카 러이 러이카 네 번째는, 어, 나, 그리 나쁘지 않아요. 라는 표현으로, My Leo Crap, My Leo Crap, 여자는, My Leo c a p My Leo c a p 그 다음에 부정적인 대답으로는 안 좋아요. 라는 표현입니다. My D Crap, My D Crap, 여자는, My D c a p My D c a p 두 번째 부정적인 대답은 별로 안 좋아요. 라는 표현으로, 마이코이디 크랍, 마이코이디 크랍. 여자는 마이코이디 카, 마이코이디 카. 세 번째 부정적인 대답으로는 어떤 몸이 질병으로 인해서 편하지 않을 때, 불편할 때 하는 표현입니다. 마이사바이 크랍. 마이사바이크랍. 여자는 마이사바이카. 마이사바이카. 오늘 우리와 함께 태국어 인사법을 함께 배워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자기소개하는 방법을 어떻게 하는지 함께 배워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